청능사와 함께하는 hearingok 유튜브 채널입니다. 요즘 출시되는 보청기는 블루투스 기능이 탑재된 모델이 많은데요. 따라서 보청기와 다양한 기기들이 직접 연결되면서 보청기를 통해 음악을 듣기도 하고 핸즈프리 통화를 하기도 합니다. 또한 스마트폰의 앱을 통해 보청기의 볼륨이나 프로그램 등을 변경할 수도 있는데요. 각 제조사마다 앱의 인터페이스는 다르지만 보청기의 음질과 관련된 기본적인 기능은 유사한 편입니다. 여러 제조사의 앱 중에서 스마트폰의 운영체제가 안드로이드 오에스인지 아이오에스인지 상관없이 보청기와 직접 연결 가능한 myphonak 앱에 대해서 살펴볼까 하는데요. 일단 myphonak 앱과 호환되는 보청기는 phonak의 Marvel 플랫폼 모델이나 Belong 플랫폼 중 오데오 B-Direct 모델이며 보청기 제조일에 따라 보청기 펌웨어 업데이트를 거쳐야 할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세요. 우선 보청기와 myphonak 앱을 pairing하기 위해 보청기의 전원을 껐다가 다시 켜주면 피팅 시 설정한 이름이 뜨는데요. 선택을 터치한 후 양쪽 보청기 모두 쌍으로 연결을 확인하면 pairing이 완료됩니다. myphonak 앱의 메인 화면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면 보청기 프로그램 설정, 배터리 상태, 볼륨 조절바, 음소거, 좌우 분리 조절, 커스텀 설정 등이 있는데요. 음소거는 말 그대로 보청기의 소리를 끄는 것, 좌우 분리 조절은 오른쪽 왼쪽 보청기를 따로 조절하는 것입니다. 커스텀 설정 부분은 보청기 프로그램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데요. 일단 보청기 프로그램 리스트를 열면 보청기 센터에서 피팅 시 설정한 프로그램과 기본 프로그램을 볼 수 있습니다. 피팅 시 설정한 이명 차폐음 활성화 프로그램을 선택한 후 커스텀 설정으로 들어가면 이명 차폐음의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음원 스트리밍 중에는 커스텀 설정 부분이 스트리밍 되고 있는 음원과 보청기의 마이크로 들어오는 주변음의 밸런스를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기본 프로그램에서 커스텀 설정으로 들어가면 음향학적인 특징에 따라 설정된 preset을 통해 청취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주파수 대역별로 음질을 조절할 수 있는 이퀄라이저, 전체적인 볼륨 조절, 소음 감소, 소리의 방향성을 선택하는 스피치 포커스, 팔십 데시벨 정도의 소리와 오십 데시벨 정도의 소리의 밸런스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나믹 등 다양한 옵션이 있어 본인의 환경에 맞게 음질을 커스텀할 수도 있습니다.
본인이 있는 곳의 청취 환경에 맞게 음질, 소리의 방향성 등을 커스텀한 후 프로그램의 이름을 정해서 저장하면 다음번에는 커스텀할 필요 없이 해당 프로그램을 선택해 본인이 커스텀한 상태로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기본 프로그램인 레스토랑, 음악, 티비 프로그램은 음향학적인 특징에 맞게 각 옵션들이 설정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어 레스토랑 환경에서는 스피치 포커스, 즉 방향성 마이크로폰이 앞쪽에 초점을 두기 때문에 전방에서 들어오는 말소리에 대한 청취력을 향상시키는 반면에 음악 환경에서는 보다 풍성한 청취를 위해 스피치 포커스의 범위가 넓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preset 부분 역시 레스토랑 환경일 때, 음악 환경일 때, 티비 환경일 때 각각의 청취 환경에 맞게 설정되어 있는데요. 물론 preset 부분에서 본인의 환경에 맞게 커스텀한 후 새로운 프로그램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myphonak 앱을 통해 본인의 환경에 맞도록 음질과 관련된 설정을 꽤 자세히 커스텀할 수 있는데요. 잘 활용하면 보다 편리한 보청기 착용을 도와주지만 보청기 센터에서 청력검사, 시리 측정 등을 바탕으로 한 적절한 피팅 과정을 거쳐 Baseline 설정이 확립된 후에 활용해야 한다는 것 꼭 참고하세요.